제삼 부 요약. 사람들의 호감을 사는 방법은 첫째, 논쟁에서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그것을 피하는 것이다. 어, 규칙 이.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라. 절대 당신이 틀렸다고 하지 말아라. 세 번째, 당신이 틀렸다면 빠르고 분명하게 인정해라. 규칙 넷, 우호적으로 시작해라. 다섯 번째, 다른 사람의 입에서 즉시 네네라고 답할 수 있도록 해라. 여섯 번째, 상대방으로부터 이야기를 끌어내라. 일곱 번째, 상대방에게 스스로의 머릿속에서 나온 생각인 것처럼 여기도록 만들어라. 여덟 번째, 진심으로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려 해라. 아홉 번째, 다른 사람의 생각과 욕구에 공감해라. 열 번째, 더욱 고상한 동기에 호소해라. 십일 번째, 당신의 생각을 극적으로 표현하라. 십이 번째, 도전하게 만들어라. <clears throat> 제사 부에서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게 하거나 원한을 사지 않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방법은 일 장에서 상대방의 결점을 찾았을 때 캘빈 쿨리지가 대통령으로 있을 당시에 내 친구 중 한 명이 백악관에 초청되어서 주말을 보내게 되었다. 대통령의 개인 집무실에 들어가는 동안에 에, 그는 쿨리지와 비서 중 한 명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다. <clears throat> 오늘 멋진 원피스를 입었군요. 당신은 정말 매력적인 사람이에요. 그건 아마 침묵의 캘빈이라고 불리던 그의 비서가 이제까지 들어본 것 중에서 가장 요란한 칭찬이었을 것이다. 그 칭찬이 너무도 뜻밖의 것이었던 나머지 비서는 당황스러움에 얼굴이 빨개졌다. 그러자 쿨리지는 이렇게 말했다. 자, <clears throat> 그냥 기분 좋으라고 한 말이니까 우쭐댈 필요는 없어요. 그보다 앞으로는 구두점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면 좋겠어요. 그가 사용한 방식은 속이 뻔한 것이었지만은 그가 사람의 심리를 이용하는 방법은 훌륭했다고 할 수 있다. 장점에 대한 칭찬을 듣고 난 뒤에는 불쾌한 이야기를 듣는 것이 쉬워지는 법이다. 이발사는 면도에 앞서 비누칠을 한다. 천팔백구십육 년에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맥킨리도 정확히 같은 방법을 사용했다. 당시 공화당의 중요한 당원 하나가 그를 위한 선거 연설문을 작성했다. 그는 자신의 글이 키케로, 패트릭 헨리, 다니엘 웹스터의 연설문을 합친 것보다 낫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잔뜩 신이 난 그는 맥킨리 앞에서 자신이 쓴 불멸의 연설문을 큰 소리로 읽었다. 나름 괜찮은 부분도 있었지만은 맥킨리는 그 연설문을 사용할 수가 없었다. 분명히 엄청난 비판을 몰고 올 것이었기 때문이다. 그의 기분을 상하고 싶지 않았던 맥킨리는 그의 대단한 열정을 식히지 않고 거절해야만 했다. 그가 얼마나 영리하게 처신했는지 보시라. 맥킨리는 이렇게 말했다. 이보게, <clears throat> 정말 인상적이고 감명 깊은 연설문이네. 그 누구도 이보다 잘 준비하지는 못했을 거야. 다만 다른 때 같았으면 시기적절한 말들이었겠지만 지금 현 상황에 딱 맞는 이야기는 아닌 듯하네. 자네의 관점에서 타당하고 냉철한 이야기는 맞겠지만 나는 당의 입장 또한 고려해야 하네. 내가 언급한 부분을 반영해서 다시 연설문을 작성해 주게. 그는 맥킨리의 말에 따랐고 맥킨리는 그의 글을 교정하며 그가 연설문을 다시 쓰는 것을 도왔다. 그리고 그는 선거의 주요 연설자 중에 한 명이 되었다. 에이브러햄 링컨이 쓴 편지 중에서 두 번째로 유명한 편지를 소개하겠다. 그가 쓴 편지 중에서 유명한 것은 빅스비 여사에게 그녀의 다섯 아들이 전쟁에서 전사한 것에 대한 그의 슬픔을 전하는 글이다. 링컨은 오 분 만에 그 편지를 서둘러 써내려갔을 것이다. 하지만 그 편지는 천구백이십육 년 경매에서 일만 이천 달러에 팔렸다. 그 돈은 링컨이 오십 년 동안 열심히 일해 <clears throat> 모았을 때 벌 수 있는 금액이었다. 천팔백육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에 그 편지가 쓰일 당시는 남북전쟁의 가장 암울한 시기에 접어들었을 때였다. 십팔 개월 동안의 북부군을 지휘하던 링컨의 장군들은 패배를 거듭 중이었다. 그것은 무의미하고 어리석은 학살일 뿐이었다. 미국인들은 끔찍한 충격을 받았다. 수천 명의 군수들이 탈영했고 상원에 있는 공화당 의원들마저 반발했으며 링컨을 대통령직에서 끌어내리려고 했다. 링컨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파멸 직전에 있습니다. 신이 우리를 버린 듯 싶군요. 희망은 한 줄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 편지는 그렇게 슬픔과 혼돈 속에서 쓰였다. 여기서 이 책에서 옮겨 적는 것은 링컨이 다루기 힘든 장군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 어떤 방법을 취했는지 보여주기 때문이다. 그것도 한 장군의 행동에 따라 나라의 운명이 달린 순간의 말이다. 이 편지는 아마 링컨이 대통령이 된 뒤에 적은 편지 가운데서 가장 날이 선 편지였을 것이다. 그런데도 링컨은 후커 장군의 중대한 실책에 관해서 말하기에 앞서서 칭찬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 실제로 후커 장군의 잘못은 심각했다. 하지만 링컨은 그 부분을 지적하지 않았다. 링컨은 매우 보수적이었고 외교적이었다. 링컨은 이렇게 적었다. 당신에게 충분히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지략과 외교란 바로 이런 것이다. 그가 후커 장군에게 보낸 편지는 다음과 같다. 나는 당신을 포토맥군 사령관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럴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장군에게 충분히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몇 가지 있음을 알려드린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는 당신이 용감하며 노련한 군인이라고 믿고 있으며 그 점을 높이 삽니다. 그리고 당신이 정치와 집권을 혼동하지 않는 사람이며 그런 당신의 판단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본인에 대한 확신이 있으며 그것 또한 필수적이진 않더라도 귀중한 자질입니다. 당신이 가진 야심은 적당히 작용했을 때 실보다도 득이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번사이드 장군이 군을 지휘하는 동안에 당신의 그 야심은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번사이드 장군을 방해했습니다. 그것은 국가뿐 아니라 공로를 세운 가장 명예로운 동료에게도 큰 잘못을 저지른 것입니다. 나는 최근에 당신이 군대와 정부 모두에게 독재자가 필요하다고 말한 적이 있음을 전해들었습니다. 내가 당신을 임명했을 때는 독재자가 필요한 것은 아니었지만은 당신이 그런 생각을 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앉힌 것입니다. 승리하는 장군만이 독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기대하는 것은 군사적인 성공입니다. 그리고 나는 승리를 위해서라면 독재도 감내할 것입니다. 정부는 모든 기량을 발휘해서 당신과 다른 지휘관들을 동등하게 지원할 것입니다. 당신이 부대 내에서 지휘관에 대한 비판이 돌도록 했으며 병사들이 그를 신뢰하지 못하게 했던 것이 당신에게 부메랑처럼 되돌아갈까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나는 최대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당신을 도울 예정입니다. 나폴레옹을 데려온다고 해도 그런 분위기가 만연한 군대를 데리고 승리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무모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clears throat> 무모한 행동은 하지 말되 경계를 늦추지 않고 힘을 다해 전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 주십시오. <clears throat> 당신은 콜리지도 맥킨리도 링컨도 아니다. 당신이 알고 싶은 것은 이 법칙을 일상적인 업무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다. 과연 그럴까? 필라델피아에 있는 워크셔에 일하는 어, 더블 피 고 이야기를 들어보자. 워크셔는 필라델피아의 정해진 기한 내에 대규모 사무실 건물을 건설하는 계약을 맺었다. 모든 것이 잘 진행되고 있었다. 그런데 완공이 가까워졌을 때에 처음에 난데없이 외벽용 청동 장식을 만드는 하청업체가 납품기한을 지키지 못하게 되었다고 통보를 해왔다. 뭐라고? 공사가 멈추면 위약금이 생길 테고 손해가 막심할 것이었다. 이 모든 게 하청업체 단 한 명 때문에 생길 수 있다니. 장거리 통화로 말다툼과 뜨거운 언쟁을 벌였지만 모두 소용없는 일이었다. 어, <clears throat> 하는 수 없이 직접 호랑이 굴에 찾아가서 위해서 뉴욕으로 출장을 떠났다. 고는 자신을 간단하게 소개한 뒤에 하청업체의 사장에게 이렇게 물었다. 사장님, 브루클린에서 사장님 같은 성을 가진 사람이 한 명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사장은 깜짝 놀라서 이렇게 대답했다. 아니요, 그건 몰랐네요. 고는 이렇게 말했다. <clears throat> 오늘 아침에 기차에서 내려 주소를 찾으려고 전화번호를 펼쳤는데 브루클린 전화부에서 사장님 성을 가진 사람이 한 분뿐이더군요. 사장이 대답했다. 처음 알게 된 사실이네요. 그는 관심 있게 전화번호부를 들여다봤다. 그리고 자랑스럽게 이렇게 말했다. 드문 이름이긴 합니다. 내 가문은 이백 년 전 네덜란드에서 뉴욕으로 이주했어요. 그는 몇 번이나 계속해서 어, 자신의 가족과 조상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 그가 말을 마칠 때쯤에 고는 그가 과거에 방문했던 유사한 공장들과 비교하여 또 그의 공장 규모를 칭찬했다. 제가 본 청동세공 공장 중에서 가장 청결하고 깔끔한 곳이네요. 사장이 대답했다. 이 사업을 일으키기 위해서 평생을 바쳤답니다. 제 자부심이에요. 공장을 좀 둘러보시면 어떨지요? 공장을 견학하는 동안에 고는 제작 환경을 칭찬하며 경쟁사보다도 우수해 보이는 이유를 말해주었다. 고가 흔치 않은 장비를 알아보자 <clears throat> 사장은 자신이 직접 그 기기를 발명했다고 말해주었다. 그는 제법 오랜 시간 동안에 고에게 기계의 작동법과 뛰어난 성능을 시연해 주었다. 그는 방문객을 점심에 초대하겠다고 고집을 부렸다. 그때까지도 그들은 고의 진짜 방문 목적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주고받지 않았다. 점심 식사 후에 사장은 이렇게 말했다. 자, 이제 본론에 들어가시죠. 당연히 왜 이곳에 오셨는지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만남이 이토록 즐겁게 흐를 거라고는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주문을 믿으려도 의뢰하신 물품은 제때 제작해서 발송할 테니 저희 약속을 믿고 필라델피아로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고는 아무런 요구도 하지 않았음에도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었다. 자신은 제때 도착했고 그들은 계약 일자에 맞춰서 건물 공사를 마칠 수 있었다. 고가 보통 그런 상황에 생길 법한 격렬한 싸움을 벌였다고 해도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을까? 그래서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게 하거나 원한을 사지 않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칭찬과 솔직한 감사의 말로 시작하라.